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골버스의 안준원입니다. 오늘 소개할 바로 그 체험처 직업군은 한국전기안전공사라는 곳인데요. 어, 한국전기안전공사라 하면 마치 회사에서 저희가 회사 안으로 들어가서 무언가 인터뷰를 해야 될 것 같지만 어, 오늘은 그냥 공장 앞이네요.
아, 예, 맞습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이곳은 어떤 곳이고 또 어떤 걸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기 현장은 이제 일반적으로 태양광 발전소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태양광 발전소는 이제 엄청 큰 면적의 그런 걸 생각을 하시는데, 어, 그런 큰 저기 면적도 있지만 이렇게 소규모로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시는 곳도 있습니다. 그 현장을 왔는데요. 어, 이 태양광 발전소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설치된 태양광 발전 설비, 전기 설비 부분에 대해서 어, 검사를 하러 현장에 온 겁니다. 이 검사가 어, 통과돼야 그 행정 절차 중에 하나가 이제 통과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점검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태양광 사업이라고 하는 게, 예, 뭐 정부나 국가에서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허가를 받으면 개인적으로도 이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태양광 발전 사업은 개인, 개인분이 이제 인허가상을 받아가지고, 어, 설치를 해서 이제 발전 사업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저는 제 기억에 있는 태양광은 마치 막 들판 같은데 엄청나게 큰 부지에 이렇게 유리창을 따다다다닥 맞춰놓고 거기서 에너지를 좀 얻는 그런 그림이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공장 안에서도 또, 또 새로운 또 뭔가 형태로서 어, 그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생각하니 굉장히 흥미롭네요. 어, 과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제가 멀리서 보니까 너무 긴박해 보여서 따로 뭐 이렇게 제가 질문을 못 드렸는데, 아, 혹시 어떤 거를 검수했던 과정이었는지 짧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예, 예. 일단은 이제 저희 검사 신청할 때 도면이 제출이 되는데, 도면하고 현장하고 이제 맞는지 먼저 저 확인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도면과 실제로 공사가 된 곳이 같은지가 확인돼야 되니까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태양광 모듈에서 어, 전기가 생산되는 거를 디씨로 생산이 되는데, 그거를 현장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에이씨로 변환을 해야 되거든요.
아, 예.
그 변환하는 장치 이제 인버터가 설치되어 있, 있습니다.
태양광에서 들어온 에너지 단위를 일반 가정에서 쓸 수 있는 걸로 변환하는 이 기계가 맞게 돌아가는지 또 검사, 검사를 나온 거군요.
예, 예, 맞습니다.
어, 신기하네요.
이 제품도 보면은 이제 각 저기 제품 성적서 인증서가 있는데 이 사양이 맞는지도 옆에 보시면 명선하고 사양을 저, 예, 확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 그네요.
아, 그래도 혹시나 그런 일은 없겠지만 뭐 불법 뭐 업그레이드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무언가가 성능이 많이 떨어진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려고 이제 한 번씩 오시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자, 그럼 과장님도 아픈데 바로 저희 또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어, 과장님! 어, 어디 갔다 내려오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여기 지붕에 태양광 모듈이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아, 아, 아까 천장에 그 많았던 유리 그 같은 걸 말하는 거죠? 다.
예, 맞습니다. 예, 그 설치 상태를 저 확인하고 내려오는 중입니다.
아, 거기 안전장비를 다 하시고 직접 올라가서 모듈, 모듈을 하나하나씩 확인을 하셔야지만 완벽한 점검이 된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러면 제가 여기 왔을 때부터 항상 궁금했던 건데, 이제 이렇게 사- 사다리 올라가서 하나하나 다 점검도 하시고 하시는데, 어, 생각보다 좀 오늘 인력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예,
그래서 항상 오실 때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점검하는지도 제가 좀 궁금합니다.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일단 검사는 이 인 일 조로 해서 이제 두 명이 나와서 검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사 받으신 분들이 이제 각 분야별로 어, 시공업체, 전기 안전관리자분, 감리업체, 그 다음에 그 인버터 업체 해서 이렇게 여러 분이 지금 참가를 하십니다.
아, 그 하나의 일 때문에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여러 가지의 분야의 직군에 계신 분들이 오셔서 한 번에 점검을 하고 다시 파생해가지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나눠야 하기 때문에 각 분야별로 오다 보니 다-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은 인원이 올 수도 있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또 너무 현장에서 직접 관리하고 또 이렇게 체크하는 모습까지 봤는데요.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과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또 사무실로 넘어가서 인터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추운데 얼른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시 온라인 청소년 진로 박람회 체험주 촬영을 맡고 있는 잠골버스 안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까는 외부에서부터 어떤 일을 하는지 제가 다짜고짜 찾아가서 여쭤봤지만 이제는 본부로 돌아왔어요. 자, 이곳은 한국전기안전공사 경기 북부 지역본부라는 곳이고요. 안에서 저희가 아까 못다 했던 얘기들 마구마구마구 물어볼 인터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따라 들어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아까 현장에서 뵀던 어, 부장님인데 다시 한번 자기소개 가볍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청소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전기안전공사 경기 북부지역본부 고객지원부장 김문필입니다.
김부선 부장님 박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몇 가지 또 이렇게 본부 들어와서 좀 질문도 드리고 인터뷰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시간을 뺐는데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네네네, 예, 아, 예, 네,
어, 의정부시 청소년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먼저 어, 한국전기안전공사가 정확히 어떤 업무를 하는 곳인지 가볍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예.
말씀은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한, 저희가 관련된 기관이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은 이제 전기를 판매하는 곳이고요. 생산하는 판매하는 곳이고, 저희는 그것을 전기가 저희 그 산업에 흐를 때 안전하게 흐를 수 있도록 점검과 법정 검사와 그리고 전기재해에 대해서 연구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예, 그를 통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기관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아, 근무 중에 좋은 점도 있으실 것 같고 이거는 정말 좀 고단하다, 힘들다 이런 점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이왕이면 기분 좋게 좋은 점부터 <laughs> 한번 말씀해 볼까요?
예, 예. 아, 네. 아, 예, 예. 아니, 뭐, 저희가 이제 그 국가의 그 위임을 받아서 이제 전기재를 관리 기관입니다. 그래서 그 만일 이제 풍수해라든지 이런 어떤 그 재해가 생기면 전기재해에 있어서는 저희가 제일 먼저 나가서 전기재해를 조사하고 수해 복구, 복구, 복구 지원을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
그런 게 있어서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어떤 국가 업무를 받아서 하- 수행하고 있다는 프라이드는 다 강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직이고, 근데 이제 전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전기 자체가 위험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 위험된 산업 현장 내에서 그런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열악하죠.
당연하죠.
예, 예. 현장 가보실지 알겠지만 좀 노출된 공간에서 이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그리고 또 대외 안전 요소도도 다 챙겨서 이렇게 안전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래도 그런 것들이 조금 좀 애로사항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 네.
<laughs> 예,
아, 뭔가 문제점이 생겼을 때, 뭐, 우리나라가 특히나 뭐 불, 불이 꺼지건가 전기가 안 들어오면 가장 크게 뭐 실시간에도 자각을 할 정도로 사람들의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가장 빠르게 대처를 해서 복구를 시켜주고 그 문제에 대해 원인에 대해서 또 파악할 수 있을 때가 가장 큰 보람을 느끼시지만 반대로 그거에 비해서 노출돼 있고 사실은 그렇게 잘 돼 있지 않은 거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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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위험에 어느 정도 노출돼 있고 참 그리고 참 이런 말 하는 건 그렇겠지만 진짜 솔직히 공감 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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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덥고 춥고가 정말 결국에는 외부에 많이 노출이 돼 있다는 건데 그 아마 여기 전기안전공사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아 진짜 사명감이 없으면 아마 계속 하시긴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까지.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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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오늘 제가 직접 현장 나가보니까 날씨도 춥고 사실 날씨가 추울 때 몸도 많이 굳잖아요.
예,
그러다 사다리에서라도 아무리 장비 다 끼셔도 또, 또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예, 아, 아, 그렇죠.
아까도 약간 미끄러지신 분 제가 봤는데, 마지막으로 어, 이런 안전공사, 전기안전공사를 메인으로 청소년들이 이렇게 가볍게 체험할 수 있는 뭔가 어떤 그런 것들이 만약에 생긴다면 혹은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가볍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만, 네네. 만약에 저기, 만약에 저희 기관을 방문해 주시면요.
네.
저희가 그 뭐, 그 브이알 장비, 전기 설비에 대한 브이알 장비가 있습니다.
오.
그런 장비들을 체험하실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첨단 계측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어, 열화상이나 이런 것들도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 장비들이 구비되어 있으니까요. 예, 많이들 오셔서 한번 저희가 활용할 수 있도록. 예.
아, 그런 게 있었군요. 아, 그 청소년 분들이 오시면, 아, 뭐 브이알이라든지 첨단 장비에 대한 체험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우리 안쪽에서, 저리 우리 삶 속에서 가장 필요한 이 전기라는 곳에 대해서 관심을 보인다는 거, 저는 멋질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희도 나가면서, 그럼 한번 제가 둘- 개인적으로 둘러보고 한번 가겠습니다.
네네.
그냥.
네네네.
어, 그러면은 이제 이런 직업이나 뭐 꼭 그런 거에 얽매이지 말고, 청소년들에게 즉 직업에 대해서 뭔가 하시고 싶은 말씀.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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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는 그래도 청소년분들이 이거를 뭐 하는 곳인지 제대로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어필 한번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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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뭐 이번 기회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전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다는 거 좀 이번 기회에 들어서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청소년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청소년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청소년들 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